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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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으면서 노래 불러요.
유후!
박수!
네. 아, 좋습니다.
<laughs>
웃음이 넘쳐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놀러 오셔서 담양에서 좋은 추억 많이 많이 만들고 가세요. 자, 지금부터는요, 방그래 웃음 노래 교실로 함께 할 텐데요. 여러분들도 함께 노래도 따라 부르시면서 소화시키세요. 점심시간이 약간 지났잖아요. 지금 식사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음악을 들으면 소화도 잘 되고 어, 밥맛도 좋고 그렇잖아요.
네. 그렇죠.
예, 오늘 저희에게 들려주실 노래를 여러 곡을 준비해 오셨는데, 자, 그러면 뭐 첫 번째로 어떤 노래부터 저희가 같이 불러볼까요?
예. 네. 네, 오늘은 또 우리가 라디오 방송이잖아요.
네.
그런데 옛날에 영화 그 라디오스타라는 영화 박중훈이 나오는 노래 아시죠?
박중훈, 안성기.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오늘 비도 오고 그래서 비와 당신 같이 한번 불러보게요.
어. <gasps> 비와 당신 좋습니다.
네.
다 같이 불러보세요.
이젠 당신이 그립지 않죠. 보고 싶은 마음도 없죠. 사랑한 것도 잊혀가네요. 조용하게 알 수 없는 건 그런 내 맘이 비가 오면 눈물이 나요. 아주 오래전 당신 떠나던 그날처럼 이젠 괜찮은데 사랑 따윈 저버렸는데 바보 같은 난 눈물이 날까.
와, 너무 좋았어요. 오늘 날씨하고도 딱 어울리는 선곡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어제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어린이날이니까 가족 단위로 많이 오셨더라고요.
네. 네.
근데 어제는 굉장히 그 뭐랄까 막 너무 이렇게 시끌벅적한 이런 축제장이었다면 오늘은 진짜 마음의 여유를 느낄 수 있는 축제의 그 거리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예, 예.
제가 어제 준비한 사탕 어린 친구들이 많이 받으러 왔었거든요.
네. 네.
오늘은 이쪽까지는 그 많은 분들의 유입이 없습니다. <laughs> 기다리고 있을게요. 스튜디오 앞으로도 놀러 오셔서 같이 좀 노래도 감상해 주시고 불러주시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노래 들어볼까요?
네. 다음 노래는 우리 김광석의 사랑했지만 노래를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예, 예.
사랑했지만 갑니다.
어제는 하루 종일 비가 내렸어. 자욱하게 내려앉은 먼지 사이로 귓가에 은은하게 울려 퍼지는 그대 음성 빗속으로 사라져 버려. 때론 눈물도 흐르겠지 그리움으로. 때론 가슴도 저리겠지 외로움으로. 사랑했지만 그대를 사랑했지만 그저 이렇게 멀리서 바라볼 뿐 다가설 수 없어. 지친 그대 곁에 머물고 싶지만 떠날 수밖에. 그대를 사랑했지만
아, 그 비 오는 날 우산 준 그 여성분에게 마음을 빼앗겨서 사랑했지만 두 번째 만남으로는 이어지지 않았다는.
네, 그렇지.
이어지네요. <laughs> 이어져.
<laughs>
자, 그래서 많은 분들께 축 처진 기분을 좀 업시키고자 모두 다 일어나시라고, 예, 일어나 노래를 준비하셨는데 오늘은 이 통기타하고 하모니카까지 준비를 하셔가지고 아, 정말 너무 멋진 것 같아요.
네.
멀티가 되시는 분이에요. 사실은 우리 방그래 선생님, 네, 저희 그 담빛 라디오스타 활동가 분 중에 한 분인데 어, 현직 소방관이십니다. 어, 소방관으로 많은 분들의 안전까지 지켜주시면서 노래봉사도 하시고 여러분께 즐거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일어나 저희가 청해 듣겠습니다.
네, 봄날 힘 받으시고요. 예, 앞으로 따뜻한 여름 기대하시고요. 예, 그리고 우리 너무 덥다고 담양 오는 거 게을리하지 마시고 항상 담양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어, 맞아요. 우후, 일어나 갑니다. 와.
검은 밤의 가운데 서 있어 한치 앞도 보이질 않아. 어디로 가야 하나 어디에 있을까 둘러봐도 소용없었지. 인생이란 강물 위를 뜻없이 부처처럼 떠다니다가 어느 고요한 호숫가에 닿으면 물과 함께 썩어가겠지. 일어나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일어나 일어나 봄의 새싹들처럼 끝이 없는 말들 속에 나와 너는 지쳐가고 또 다른 행동으로 또 다른 말들로 스스로를 안심시키지.
인정함이 많을수록 새로움은 점점 더 멀어지고 그저 왔다 갔다 시계추와 같이 매일매일 흔들리겠지. 일어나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일어나 일어나 봄의 새싹들처럼.